그러니까 방법이 없어. 그래서 거기 아, 어른들은 없고 이불을 뜯어가지고 솜으로 그냥 대충 막아놨죠. 근데 아무래도 금방 죽을 것 같아. 밖에 나가면 둘이 죽어있고 여기는 금방 죽을 거고, 그때 그 공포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. 이제 그러고 있는데 해는 뉘어뉘어 넘어가죠. 이제 방법이 없어. 그래서 제가 개울가에 서갖고 애국가를 불렀습니다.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부르고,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난, 나로서는 그것이 가장 구제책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이렇게 한 여덟 시, 아홉 시쯤 됐을 때 군인들이 후퇴 오면서 어, 학생 왜 울면서 노래를 부르나? 지금 여기 누가 죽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? 그랬더니 거기 마침 군의관이 있어가지고 같이 와서 보더니 옆구리에서 파편 두 개를 꺼내고 엉덩이 한 집에 다 날아갔어요. 그게 여기 하고 다 응급처치를 그 사람들 가요. 그래서 아, 가지 말고 여기 우리 있자고. 군인들이 아, 우리는 명령에서 움직이니까 내려가야 된다. 저는 그때부터 매일 지금까지 하루도 거지 않고 애국가를 불러왔습니다. 그 핸드폰에도 그 음악을 넣었죠. 근데 그 누이가 이 삼성생명의 명인이 됐습니다. 지금 팔십인데도 최고 실적을 올리고 있어요. 근데 그 우리가 습관이라는 건 마약이나 술, 담배만 습관이 아니라 노래도 습관이, 난 그러니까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지금까지 애국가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누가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자면 아우 나 못한다고. 그래서 내가 그때, 그때는 뭔데 그 후에 어떻게 안익태 선생님이 거기 왔을까? 그 후에 생각하는 게 그래. 내가 수십 년간 애국가를 부르는데 안익태가 안 올 리가 없지. 이 무슨 노래든지 부르면 그대로 나타납니다. 말도 그렇습니다. 죽겠다고 하는 사람은 항상 죽을 일만 생겨납니다. 여건이 좋고 나쁘고 문제가 아니에요. 제가 상담할 때 그때 이제 그 박 대통령 취임했을 무렵인데 저한테 자주 오는 단골 손님 중에 한국철강이라고 그땐 십 대 재벌 중에 랭킹 사 위였습니다. 그 부인인데 항상 오기만 하면 아이고 죽겠다. 여기서 죽겠다면 죽습니다. 절대 죽겠다 하지 마십시오. 아이고 이제 하지 말아야지. 그냥 조금 있다 아이고 죽겠네.
근데 그 후에 이 정치자금을 내라고 했는데 정치자금 내가 내 돈인데 무슨 놈의 자금 내냐? 안 냈어. <clears throat> 그 며칠 후에 이 군인들이 혁명군들이 와서 다 뒤져갖고 그 한국 철강을 전부 점거를 했어. 그 사람들이 일을 하다가 다 떼먹고 또 조사하다 보니까 그 집에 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 다동에 그 체육관인데 그 체육관 일대 조그마한 가게들 칠백 개가 다 이 양반 거야. 이거 뺏기지 않으려고 이제 자기 삼십 년 된 기사한테 내 이름을 좀 바꿔놓자. 이 양반 이름으로 다 해놨는데 그 후에 재판, 아, 이제 문제가 해결돼갖고 야, 이제 그 내 명의로 돌려줘야지. 아니, 그것이 왜 회장님 겁니까? 제 거죠. 그래서 소송이 생겼는데 이쪽 열 명의 변호사, 저쪽 열 명 변호사, 근데 한국 철강 쪽에 졌습니다. 근데 그거를 이제 안기부에서 알아갖고 그놈을 데려다가 또 고문을 한 거야. 그래서 죽게 되는데 나중에 죽기 전날 전화가 왔다 그럽니다. 제가 왜 제 거라고 했는지 저는 지금 아무 이해가 안 돼. 뭐가 씌웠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죽었어요. 그리고 한국 철강은 다 잃어버리고 지금 갖고 있는 건물이 뭔가 공평 빌딩 하나만 남았는데 뭐 공평 빌딩 하나만 해도 충분하겠지만 그 사람의 재산 중에는 한 천분의 일 안 되는 거였을 겁니다. 근데 그렇게 되고 나서 그 철강 부인이 죽겠다는 얘기가 안 나와요. 아, 사모님 이제 죽겠다는 얘기 아니, 아니. 아, 이제 안 나온다고? 그럼 옛날 재산 많을 때하고 지금하고 어떻습니까? 그랬더니 지금이 백 번 행복하지. 이 보면 부정적인 말을 쓰는 사람이 주변 참 많아요. 근데 부정적인 말을 쓰는 사람하고 같이 있다 보면 그것이 공유가 됩니다. 그러니까 내 옆에 부정적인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다 보면 나 역시 그렇게 되고 내 운명도 그렇게 되고 그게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어떤 노래를 부르는가, 밝고 신나는 노래를 부르는 거 아닌가.
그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잘 살아보세요. 그 노래 나왔을 때 얼마나 신났어요. 그리고 그 후에 우리가 잘 살게 되었습니다. 잘 살게 되었지 우리가 행복하다는 걸 몰라요. 왜? 나보다 잘 사는 놈이 있으니까. 그게 지금 제가 만드는 책이 제목이 뭡니까 지금?
아,
하루 오 분 부자 수업.
하루 오 분 부자 수업인데 과연 어느 것이 부자인가? 그것은 돈으로 따질 게 아니라 만족감, 행복감인데 주변에 보면 수백억, 수천억 갖고도 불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것은 돈 많은 거지고 돈이 없어도 항상 웃음 있는 집은 행복한 사람이죠.